오늘 말씀은 기억하라. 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몸의 부활입니다.
아멘.
여러분 심령에 오른손을 탁 대고 마라나타 외치시기 바랍니다. 마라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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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록된 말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어디에 이루어집니까? 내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소망 가운데 가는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너희 몸은 성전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바로 증거를 받은 자와 약속을 받은 자의 차이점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은 전부가 다 믿음장입니다. 이 믿음의 선지자들, 믿음의 선지, 선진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이루어져 나왔는가는 이거는 뭐냐, 답을 어디서 삼십구 절에서 답을 다 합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약속은 뭡니까? 바로 아들의 이름을, 성령 세례를, 그리스도의 표상을, 거울을 보다가 얼굴을 마주 보는 것 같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을 바로 마라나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떻게 말씀합니까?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말씀하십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다 기록하신, 다 말씀하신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마음에 임할 때 바로 우리는 증인의 삶을 통하여 약속의 유업을 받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종에서 아들로 변화되는 모습입니다. 증인의 삶은 믿음의 뿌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죄악의 뿌리가 뽑아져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 죄의 뿌리와 우리는 늘 결탁하고 살죠. 그거는 이미 우리 몸의 습관화처럼 되고 이미 박혀버렸습니다. 이미. 습관, 버릇, 관습, 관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사관에 누릴 곳이 없습니다. 왜? 우리 관습과 관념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깨끗한 곳에 들어오시죠. 그분이 성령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떠한 것을 먼저 보기 전에 우리는 많은 일을 해야 됩니다. 많은 일을, 나라도 구해야 되고, 보이는 나라도 구해야 되고, 보이는 나든 움직이는 짐승과도 같은 나가, 내가 변화가 됨으로 해서 나같이 짐승으로 다니는 그 모든 모양의 인생들을 우리는 구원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먼저 보이는 것을 먼저 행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두 번째 일이죠. 첫 번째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희한테 부족함 없이 더하실 것이다.
아멘.
모든 것을 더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면 먼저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내 마음을 먼저 다스려야죠.
아멘.
그의 나라는 내 마음입니다. 바로 몸의 부활이죠. 몸은 뭡니까? 몸은 마음입니다. 마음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아멘.
그러니까 예수 없는 곳은 복음도 없고 생명도 없고 말씀도 없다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이분은 그냥 구원자로 오신 분이 아니라 전 인류를 구원코자 오셨습니다.
아멘.
전 인류를 구원코자 나 하나를 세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면 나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 인류를 구원코자 이 땅에 오셔서 나한테 만남의 허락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은 소멸의 영이라 은혜로 다 씻어주는 영이라는 뜻입니다. 은혜로 다 태워주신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속 사람을 드러나게 하신다. 그 사람을 태운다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아닙니다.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씻어져야 되죠.
아멘.
그것이 태워진다.
아멘.
이것이 소멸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오늘 본문을 보면 마라나타라고 그러죠. 마라나타, 마라나타라고 외쳐야 됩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래서 내 마음이 새롭게 거듭나이다. 내 마음이 새롭게 거듭난다는 것은 곧 내 안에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서야 되죠. 그러면 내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바로 몸의 부활입니다. 내 몸의 부활. 지금 몸이 아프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누구 때문입니까? 죄 때문이죠. 하나님 때문도 아니고 나 때문도 아니고 이 세상 때문도 아니라 오직 여기에 있는 사악한 영, 땅의 영들 때문에 우리는 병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 병마는 바로 죄의 뿌리를 뽑아낼 때 병마는 떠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마가복음 이 장 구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과 네 죄 사함을 받았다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죄가 빠지면 병은 저절로 낫는데 병만 고치면 죄가 그대로 있으면 그 병이 또 올라오죠.
아멘.
이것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지 아니하면은 그 병은 다시 또 재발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계속 자는 것 같이 있다가 또 올라오고 자는 것 같이 있다가 또 올라오는 것이 바로 우리의 죄 덩어리입니다. 죄 덩어리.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데스다 못가에 앉은 삼십팔 년 된 병자 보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네 죄의 뿌리를, 뿌리를 뽑고 들고 걸어가라는 거야. 네 자리가. 내, 우리의 자리가 뭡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죠. 죄의 뿌리. 왜? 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은 우리한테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과 노래를 네 입술로 할 때 이걸 찬미라 그러죠. 네 입에서 찬미를 할 때 지진이 일어난다 그럽니다.
아멘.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는 죄의 뿌리가 뽑힌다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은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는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그랬습니다. 내 입술에서는 주님을 찬미하는 소리가 열매라. 지금은 너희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었느냐? 내 속에 그림자가 하도 많고 내 속에 가시가 너무 많아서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그림자의 소리요 가시의 소리였습니다. 이제 그걸 버리라는 말씀이죠. 응? 그거는 누가 주는 열매입니까? 귀신이 주는 열매죠. 그 우리가 지금 성령 세례를 너는 받았느냐, 성령을 만나봤느냐, 네 안에 성령이 계시느냐, 담대하게 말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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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을 때 귀신은 떠나갑니다.
아멘.
아멘.
귀신은 우리 입술로 통해서 죄를 짓게 만들죠. 아무렇지도 않는 상황에서도 일어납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히브리 언어로는 사단이요, 헬라 언어로는 마귀라는 이 귀신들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계속 씨를 뿌리게 합니다. 죄의 씨를. 그래서 내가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 했는데, 내가 뭐 어떤 것으로 일어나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느냐. 내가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아유 저거 치워야 되는데 벌떡 일어나면은 내가 육신이 일어나죠. 그러면 육의 일입니다.
내 생각이 누워있다. 내 생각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선포할 때 영이 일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성령으로 난 것이 영이다. 내 안에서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이 영이다.
아멘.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뭐가 거듭나야 됩니까? 우리가 얼굴이 바꿔져야 됩니까? 육체가 바꿔져야 됩니까? 아니거든요. 몸의 부활. 내 마음이 새롭게 가다듬어져서 아멘.
아멘.
아버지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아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한테 묻죠. 당신들은, 우리는 산에서 예배를 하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더이다? 어리석은 자야, 내 말을 들어라. 이제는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예배하는 때 할 때가 오리라. 어디서? 몸의 부활.
아멘.
성령이 임하면은, 아멘, 내 마음으로 예배드릴 때가 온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깨끗한 마음으로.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예수는 육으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영입니다. 아멘.
아멘.
영과 육이 하나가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입니다.
아멘.
속사람이, 속사람이라 하는 것은 우리 몸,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은 성경이 분명히 몸이라고 말씀하죠. 우리 인간의 마음은 요 머리를 딱 잘라내면은 요 머리 밑으로, 목 밑으로가 다 마음입니다. 마음이 별도로 우리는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하면은 여기 심장을 자꾸 가리켜요. 이렇게. 여기가 마음입니다. 여기가. 아니야! 온 마, 온 몸이 마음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몸에 있는 뿌리들이 다 일어나야 되죠. 그래서 가나안 정복하러 들어갈 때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뽑아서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서 갔는데, 갔는데 한 사람은 두 사람 갈렙은 유다 지파에서 나오고 호세아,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에서 나왔습니다. 생각과 마음이 하나가 될 때, 이래서 예수님은 비유법으로 많이 사용하셨죠. 내 생각과 내 마음이 형제입니다. 형제. 시편 백삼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내 생각 따로 내 마음 따로 놓으면 마음 둘 곳 없습니다. 마음 둘 곳이 없으면은 맨날 바쁘기만 열심히 바쁘고 온 동네 쫓아다녀도 했는 건 하나도 없고 저녁에 오면 허탈하고, 이것이 뭡니까? 계속 되다 보면 우울증 오죠. 불면증 오죠. 이게 병이 시작되는 단계죠.
그래서 언제나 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몸의 부활이 여러분 심령에 오늘 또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왜? 내가 행하기는 많이 행하고 많이 일을 했는데 오늘 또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닦고 쓸고 만들고 다 했는데 어찌하여 하나님은 나를 모른다 하실까? 너 욕심대로 했기 때문에. 너 집을 다 팔면 뭐하고 네 땅을 다 팔면 뭐하느냐? 아나니아 삽비라 같이 또 숨겨놨는데, 아간과 같이 또 훔쳤는데, 이것이 내 마음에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 마음속의 마음의 땅이 왜 아벨을 죽인 가인 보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땅에서 쫓겨나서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마음에. 마음은 내 마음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계시는 곳이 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옛 것이라 그러고 땅의 것이라 그러고 욕심이라 그러고 귀신이라 그럽니다. 여기에 우리는 그냥 아 내가 열심히만 하면 되는구나 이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내 마음을 돌이켜 찾아야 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은 몸을 돌이키는 자는 몸을 돌이키는 자는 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병마가 떠나고 죄의 뿌리가 빠집니다. 우리는 나아만과 같은 다 잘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다 엄청난 장수들만 여기 있습니다. 서로 각자가 다 잘난 장, 장군들입니다. 그러나 그 빈틈새로 들여다보니 그 안에는 전부 문둥병이 들어서 감각도 없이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돌이켜서 내 마음 하나 한 구석만 돌이키면은 바로 일곱 번의 요단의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순종은, 순종은 나라를 청산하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뭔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너무나 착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은 뭡니까? 내가 하고 있다. 내가 하나님과 친하다. 나는 매일 하나님과 통화한다. 아니야. 하나님은 말씀 외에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왜 교만합니까? 내가 맨날 귀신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 음성이라고 선포하고 다니는 자가 다 내나 여러분이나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 그때에, 그 시간 그때는 언제입니까? 내 마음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때라고 그럽니다. 아멘. 그 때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한테 주십니다.
아멘.
말씀 외에 내 안에 들어오는 소리는 다 거절, 거절하세요. 이것이 귀신의 소리인 줄 모릅니다. 그래서 옛 것이라 그러고 땅의 것이라 그러고 욕심에서부터 일어난다. 욕심은 어디서부터 일어납니까? 죄에서부터 일어나죠. 욕심이 잉태해서 장성해지는 것이 죄의 뿌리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분노하는, 조절할 수 있는 장애에 걸려, 분노 조절 장애에 있습니다. 누구나 다 옆에서 칵 찌르면요, 아야 하지 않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기 섰는 이 사람도 똑같죠. 그래서 감정, 감성에 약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에베소서의 말씀이 구원의 투구를 서라 그랬습니다. 구원의 투구는 뭡니까? 마라나타죠, 마라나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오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구원의 투구는 뭐냐? 한나가 불임나는데 그렇게 질책을 당하고 찔림을 당하고 할 때, 응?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곡해야지 사람 쳐다보고 정죄하고 판단할 시간은 우리가 없습니다. 왜 사람 보고 판단하고 정죄합니까? 그 사람한테 있는 티끌이 내한테 있는 들보나 죄는 똑같습니다. 내 죄가 무겁습니다. 이걸 고백하라는 뜻이지 상대방한테 티끌이나 내 안에 들보나 똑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하나님.
아멘.
어떻게 고칩니까? 내가 눈물로 통곡할 때 그 눈물이 진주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것이 뭡니까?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죠. 우리는 믿음, 소망, 사랑. 소망이 뭡니까? 무슨 뜻입니까? 소망은 내가 어떠한 목적의 삶을 사는 것이죠. 내가 갈, 갈, 가는 곳이 있다 이거예요. 내가 소망은.
아멘.
응? 아, 오늘은 내가 내 마음을 돌이켜야지. 이런 목적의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바로 하나님은 이 마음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이 마음을 열어주실 때 그냥 열어주신 게 지진이 일어난다 그랬죠. 응? 사, 사도행전에 보면요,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 창고가 열리고 옥문이 열리는 것은 마음의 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
편안해지죠. 평강해집니다. 아, 누가 내한테서 막 욕을 할지라도, 아니, 저자가 아직도 그 뿌리를 빼지 못했구나. 하나님, 우리 같은 처치에 있으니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그 죄악의 뿌리를 뽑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나의 기도와 같이 통곡할 수 있는 그 신앙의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어떤 뜻입니까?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아멘. 내 잔꾀로, 내 머리로, 나의 유익으로, 나의 욕심으로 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는 것은 모두가 귀신이 행하는 방법이요, 귀신이 주는 미혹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은 믿음일지라도 우리는 큰 믿음을 가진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매일 열한 시 되면은 예배를 드립니다. 한 시간. 정확하게 하나님 어떨 때는 한 시간 삼십 분씩 연장할 때도 있고, 그때 내가 말씀을 들고 합니까? 안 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말씀을 쫙 내려주십니다. 그럼 나는 말을 지금같이 빨리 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하죠. 왜? 나는 뒤에 따라가야 되니까. 내가 앞서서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앞세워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나는 뒤에 서서 따라가기 때문에 성령님이 주는 레마를 받아서 내가 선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이 단계가 천천히 가죠.
아멘.
천천히. 이런 말씀들이 오늘 내가 주일날 여기 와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선포하는 일주일 동안 성령님과 대화한 내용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정말 깨닫고 오늘 또 내가 작은 몸짓 하나로 내 몸에, 내 마음에 그림자와 내 마음의 가시를 털어내는 내 몸을 돌이켰을 때 백 퍼센트입니다. 나, 내가 잘나서 내 이름이 고와서 아닙니다. 그에 합당한 행위를 할 때 성령님은 여러분 깊숙이 들어오셔서 여러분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 속의 그림자와 내 속의 가시는 어떤 것이냐면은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죠. 많은 자들이 돌을 손에 들고 와서 간음한 여자를 되게 하고 예수한테, 모세는 이 자를 돌로 쳐 죽이라 했는데 당신은 어쩌겠냐고.
그럴 때 허리를 굽히시고, 아니고 몸을 굽히시고, 아멘.
아멘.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랬습니다. 뭐를 제거해 줍니까? 가시덤불과 그림자. 다시 한번 굽히시고 또, 쓰, 또 쓰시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가시가 가시를 주님의 손가락으로 제거하시고 그림자를 제거하실 때 우리 마음에 어떻습니까? 너를 정죄하는 자가 있느냐? 없나이다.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나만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믿음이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안다고 해서 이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믿음 하나라도 들었을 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봤을지라도 내가 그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외쳐 통곡할 때 하나님은 큰 비를 내려주시는 은혜의 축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도 제일 먼저 네 마음을 치라. 네 마음부터 다스리라. 어떤 말씀입니까? 모세한테 지팡이로 반석을 치라 그랬습니다. 반석이 뭡니까? 내 마음이죠. 내 마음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에서 생수가 흘러넘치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구약의 그 예표에 대한 비유법을 내가 작은 것이나마 깨달았을 때, 깨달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한테 주시는 축복이 뭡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그 악한 죄악의 뿌리, 땅의 영향력을 받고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마와 같은 인생입니다. 왜? 도마를 어떤 비유로 보여주십니까? 너희는 언제나 땅의 영향력을 받고 살고 있지 않느냐. 응? 그러니 어떻게 전쟁 없이 네 마음을 찾을 수 있느냐? 전쟁 없는 평화는 없습니다. 가짜입니다. 가짜. 이 세상에서 전쟁 없는 평화를 이루자 전부 가짜입니다. 거짓입니다. 이거는 마귀의 소리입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쟁을 해야만이 평안이 옵니다. 전쟁 없이 내 마음을 찾을, 찾을 수 있습니까? 또한 그 대가를 우리는 지불해야 됩니다. 여러분 헌금합니다. 십일조 합니다. 여러분 남을 섬깁니다. 선교를 합니다. 다 뭡니까? 내가 이 땅에서 영향력을 받고 살아왔던 귀신에 대한 관계를 청산하는 것입니다. 귀신과의 관계 청산은 어떤 것입니까? 믿음의 선지자들로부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왜 아브라함과 다윗이 들어갔습니까? 아브라함은 은 사백 세겔을 헤브론, 헤브론 족속에게, 헷 족속에게 지불했습니다. 땅값을.
다윗은 은 오십 세겔로 아라우나 타작마당 값을 지불했습니다. 그러면 이해가 가십니까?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헌금하고 예물 올리고 십일조 올리고 하는 분들의 그 예물을 들고 지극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죄를 사하게 해달라고. 이 예물을 올린 그 자의 손길에 이제 귀신과의 관계를 청산하게 해달라고.
아멘.
우리는 귀신과의 관계가 청산되지 않으면요, 금방 내가 거듭났어, 나는 의인이야, 그 하는 자는요 잠시 돌았는 자들입니다. 지금 많은 성도들을 데리고 목회를 하는 목자들도 돌한 자들이 많습니다. 왜? 축복, 축복합니다. 축복과 저주는 동반하지 않으면 우리가 내 몸의 부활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중간에 서서 선포하는 자만이 그리심산의 축복과 에발산의 저주가 동시에 내려오죠. 우리는 축복을 주면요, 바로 반나절도 안 돼서 교만의 자리에 앉아서 에헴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러면은 바로 저주의 말씀을 내려주시죠. 응? 그래서 언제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곳에는 항시 빛이 있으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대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기. 응? 아, 자기 형 에서가 말이야, 죄를 엄청 짓잖아, 야곱이. 나같이, 우리같이. 응? 그래서 사백인을 데리고 지금 야곱을 죽이러 쳐들어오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내보내는데 숫자는 말할 수도 없죠. 마하나임이라고. 미리 대기하십니다. 대기. 어? 내 노한데, 노한데 지금 귀신의 저서로 인도하지만, 계시록 삼 장의 이 장의 말씀대로 십삼 절의 말씀대로 네가 있는 곳은 사단의 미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언제나 사단과 동행하겠죠. 내 자신이 사단이고 귀신이니까. 근데 내가 깨끗해요? 천만의 말씀. 그래서 언제나 나는 내가 영으로부터 자유하지 않았는데 남을 자유케 하려는 그런 욕심. 나는 자유하니까 너는 자유해야 돼. 그러나 내가 더욱 내 안에 자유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자유하지 않으면 어떤 자도 자유케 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영이 없는데 어떻게 그 영을 전할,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영은 언제나 가만히 있어도 영은 흘러가는 것이죠. 흘러내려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마음, 감정, 생각, 의지, 영혼, 육을 다스려야 되죠. 이것이 다 어디 있느냐 하면 내 마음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마음의 아들로 오셨고 목수의 아들로 오셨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여호수아한테 말씀하죠. 마음을 강하게 하라. 마음을 담대히 하라. 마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마음이 지금 여러분 마음으로부터 모든 뿌리가 캐내어지고 이제 믿음, 소망, 사랑의 뿌리가 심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내 등불을 켜고 내 속의 그림자를 보고 있는 신앙에 빠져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이제 다 깨닫게 하여 주셨고 오직 구원과 은혜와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불같은 성령이 은혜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